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 장 사 절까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 장 사 절까지 말씀으로 지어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삼백십구 페이지입니다. 이제 다 찾은 줄 알고 합독하며 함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전진이 된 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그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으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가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로 생각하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느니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하, 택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어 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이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가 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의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자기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이 시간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십이 절부터 사 장, 사, 어, 이 장 사 절까지 긴 말씀으로 어, 바울이 사나 죽으나 예수 그리스도로 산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한 절씩 살펴볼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아멘. 십이 절을 보면은 형제들아 말하며 시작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자녀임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형제, 자매라고 고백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교회의 특징 중 하나가 직분을 중요시 여기기보다 형제, 자매로서 서로를 부르며 우리가 주 안에서 한 자녀임을 고백하는 귀한 모습이 있는 걸로 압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내가 당한 일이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내가 당한 일이라는 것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일과 또 로마 옥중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가이사에게 변호하였던 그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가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환난이 있었지만 오히려 그 어려움이 복음을 잘 전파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하는 겁니다. 전진이 된에 해당되는 헬라어인 어, 프로코펜이라는 단어는 원래 비난과 박해 속에서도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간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바울이 옥에 갇혀서 복음을 변호하게 된 것이 오히려 이방 세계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되어서 복음이 전진, 어, 진전되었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하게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십삼 절 말씀은 십이 절에 의하여 이어서 이러므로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말한 내가 당한 일에 관하여 나의 매임이 옥에 갇힘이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표현하는 어, 표현은 그리스도를 위한 나의 매임이라는 뜻 의미로 바울의 매임, 즉 어, 로마 감옥에 투옥된 이유가 정치적인 이유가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기 위하였기 때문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은 그 사실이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 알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십사 절에서는 그렇기에 그런 바울의 모습을 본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형제는 믿음 안에서 형제로 로마에 있는 어, 믿는 자들을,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킵니다. 이는 이방인과 유대인들, 어, 믿는 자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다수라는 단어의 헬라어인 어, 플레이오나스라고 오늘 말씀에 쓰인 것은 더 많은, 더 큰의 비교급을 의미하며 형제들 중 많은 편, 절대 다수를 나타내는 최상급의 표현인 것입니다. 즉 로마에 있던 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의 투옥 사실이 그리스도와 관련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더욱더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분명 바울이 매임당한 것처럼 다른 그리스도인들에도 분명히 적대자리에 있었을 것이고 핍박이 있었을 것이지만 더욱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이 말은 현재의 위험의 상태가 계속 존재하지만 용기를 얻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들이 전하였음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용기를 얻었던 이유는 자세히 오늘 말씀에 설명되어 있진 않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매임바 되었지만 그럼에도 그곳의 간수들과 군인들과 로마 귀족들을 만나고 또 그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모든 상황을 보면서 용기를 얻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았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어서 십오 절 말씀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 말씀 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십사 절에 이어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데 십오 절에 보면은 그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이들 중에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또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했다는 말은 이미 바울이 로마로 가기 전에 기존에 이제 로마 교회 지도자들이, 믿는 자들의 지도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전도 때문에 본인들의 지위가 흔들리게 되자 시기와 질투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투기와 분쟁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며 더 열심히 했다고 말합니다. 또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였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착한 뜻에 해당하는 헬라어인, 헬라어인 어, 유도키아는 만족, 충족을 의미합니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목적을 바로 알고 선한 일꾼으로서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자들이었다는 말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십육 절, 십칠 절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십칠 절입니다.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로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의 괴로움을 더하게 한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아멘. 먼저 십육 절에서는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였던 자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바울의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뜻과 똑같이 복음을 전하면서 나아갔던 것이죠. 하지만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투기와 분쟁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한 자들에 대해 말하고 있는데 그들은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였다고 말하지만 바울은 십팔 절을 통하여서 이조차도 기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어로냐? 거치대로 하냐? 참으로 하나? 어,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분쟁과 투기로 전하든 착한 일로 전하든 그리스도가 전파된다는 사실 자체에 바울은 기뻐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우리 계획과는 어, 상, 생각과는 다르게 우리의 사역이나 전도의 목적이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나의 생각과 방향성이 다르고 그것이 틀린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전파되기를 기도하며 또 그렇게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면 그것으로 기뻐할 수 있는 바울과 같은 남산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십구 절에서 이 삼 절까지 이어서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사는 것도 또 죽음까지도 유익하다라고 말합니다. 그 중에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십구 절부터 바울은 자신이 옥중에 매여 있음에서 석방되어 풀려날 것을 생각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처형당할 수 있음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십 절 하반절에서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려 하나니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 이십일 절에 가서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의 삶의 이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데 있었습니다. 그는 매를 맞아도 또 죽을 뻔해도 다시 일어나서 그가 바로 한 일은 복음을 전하러 다른 곳, 다른 곳으로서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만큼 바울의 삶은 복음을 전하는 것에 그 의미를 두고 살아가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석방당한 것도 생각하지만 혹시 처형을 당해 옥중으로서 삶을 마친다 해도 그것조차 바울은 본인에게 유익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이십삼 절에서 말하는데 이십삼 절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어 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바울은 세상을 떠나서 죽더라도 그리스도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것조차 자신에게 유익하다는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 사 절에 가서는 그는 내 육신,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가운데도 바울과 같은 이런 마음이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바울처럼 오직 우리들의 삶의 목적이 그리스도 예수 하나입니까? 그래서 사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살아가고 또 죽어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니 만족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바울 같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을 보면은 이들에게 대적하는 자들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는데, 그리고 그 대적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이 믿은, 믿는 자들이 구원을 받았다는 증거이며 대적한 자들에게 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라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서 당시 빌립보 교회 가운데 대적하는 자들이 있었음을 또 핍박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변에 많은 핍박과 거짓 교사들의 수많은 유혹이 있었는데 이에 대해 바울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며 그것이 그것 또한 구원의 확실한 증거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통하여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믿는 특권만 주신 것이 아니라 고난을 받는 특권도 주셨고 두 가지 모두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말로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으로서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바울은 자신이 고난당한 모습과 또 지금 겪고 있는 고난에 대해 들었을 터인데 어, 빌립보 교회도 같은 고난을 겪고 있는 것을 것이라고 위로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장으로 넘어가는데 이 장 일 절의 시작은 그러므로라고 시작합니다. 이러한 것, 이러, 이러한 같은 고난을 겪고 있는 빌립보 교회에게 한 믿음 안에서 서로 한 믿음으로 사랑을 나누고 또 하나가 되기를 말합니다. 믿는 자들이 고난을 이겨내는 방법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한 마음을 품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 닥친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장 깊이 묵상되었던 구절을, 어, 구절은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이 말씀이 유명하고 또 모두가 잘 아는 이유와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 함께 말씀을 보는 이유도 바울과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본인이 살아가는 이유도 그리스도이기 때문이며 어, 또 그렇기에 죽더라도 그리스도와 함께하게 되니 자신에게 유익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가운데서도 이러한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십자가 밑에서 인격적으로 만나고 체험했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서 바울같이 살아가는 이유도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함이고 만일 죽게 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를 품으신 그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하게 되매 기뻐할 수 있는 삶과 죽음 모든 것에 있어서 우리 인생의 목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되기를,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